박각수님 탈북 스토리 듣고 있는데 너무 옛날, 아, 옛날, 옛날, 옛날적 이야기 같습니다. 너무 그, 그 북한에서 아슬아슬한 탈북 스토리가, 아,
여기라 차 세워놔. 차 요렇게 세워놓지 뭐 차.
탈북 스토리가 아슬아슬합니다. 그냥 아슬아슬하고, 이게 박각수님은 고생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북한에서
여기 여기로 차 여기라.
고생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고생을 어마어마하게 했고.
응? 여보세요? 어디 어디는 여기 저 백, 요 문 앞에 있는데 지금 요 정 정문이 어디 어디가 정문인지 저는 몰라요. 여기 집이 어찌 복잡한 정문이 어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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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들어오세요.
여기가 정문이에요.
어디가?
저기. 이건 후문이고.
아, 난 이, 아, 요 뺑 이렇게 들어. 난 이, 이,
아, 여기서 세워도 되긴데, 세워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너무 미인이십니다.
날씨 엄청 좋네요.
예, 화창한 봄날에 이, 너무 미, 예, 이 봄, 이제 봄인데 지금 반소매 입어요.
그러니까. 마야 반송이 입으셨네?
너, 나, 나 냉이 엄청 많이 캤어요. 냉이를 갖다가.
저, 저, 저,
충주에서 냉이 엄청 많이 캐. 우리 시골에 냉이가 엄청 많아요. 아유, 내,
아,
가마 저, 그,
냉이가 막 다, 다 붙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냉이를 엄청 많이 캐, 캐가지고 집에서 냉이, 봄이 완전 봄.
어,
냉이 이제 다 커서 꽃 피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이제 막 지금, 충주 지금 지역마다 틀려요.
이제 시작이고.
저 따뜻한 데는 뭐 피어서 끝났고, 지역마다 틀려요, 냉이가.
아,
선생님, 고향이, 고향이 어디신데, 선생님 고향이?
냉이는 눈 평안남도요.
평안남도 어디요?
<laughs>
거기는 다 끝났어요, 냉이가? 거기는 지금? 거기, 저, 거기, 시,
아니, 거기는 아직 시작도 안 해.
아니요, 냉이.
삼월 달이면 시작하겠다.
시작.
아니요, 우리는 삼월 달이면 냉이 나와요.
그렇지, 삼월 달.
어,
어, 삼월 달에 지금 한창 나올 때예요.
아, 지,
우리는 눈 녹으면서 냉이가 올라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런, 그런, 그런 게 맛있는데.
그 눈, 예, 그리고 눈, 눈 다 녹은 다음에 꽃이 펴요.
예.
얘, 여기, 여기
아, 사과도 추워야 맛있대요, 추워야.
음.
돼지고기는 맛도 없어요.
아, 맞아, 맞아. 그 해주기도 추,
아, 요 금천역 여기 가깝구만.
예, 우리 여기, 예, 코앞이에요.
어? 금천, 그 다음에 금천 다음에 독산?
덕산, 그다음에 가산 디지털 단지.
아니, 이쪽 방향, 이쪽, 이쪽 밑, 밑에 방향.
이쪽으로는 석수, 안양,
석수. 제가 석수에, 석수에서 그거 하거든.
다음 역이 석수, 안양.
예. 제가 석수에서 그거예요.
어.
그 공부하는 거 지금.
그럼 박학수님하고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서로?
우리 그, 우리 개, 개.
그냥 교회, 교회 다니는 목사님, 저는 성도.
아, 교회에서? 누가 더 오래되셨, 누가 더 오래되셨어요? 한국이시죠?
나는 아 초보 이제 며칠 안 갔어요, 교회.
아니, 아니, 이 한국 사역이 더 오래됐지.
한국 사람이 더 오래되셨어요, 선생님이?
아, 서, 선생님이.
그래요?
선, 선생님 선배님이시네요, 선생님이?
예.
아니요, 저 육 년밖에 안 살았는데.
선생님 몇 년 되셨는데요, 박 선생님은?
아, 육 년밖에 안 됐어요?
아, 저건 육 년밖에 안 됐어요.
박 선생님 몇 년 되셨는데요?
아, 난 십삼 년 됐지.
그 성구 한참 선배시네요.
그러니까.
아, 중국에서 오래, 오래 있었잖아요.
아, 뭐,
아, 중국에서? 아, 중국에서 산 건 고생한, 고생해서 산 거, 우리 뭐, 시, 신, 신분도 없이 살았잖아요, 중국에서는.
그거는 안 해요. 중국에서는 고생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예.
어,
아, 저는 근데 신분이 있었어요.
아, 어, 만들었어요?
국적 있어요, 저는.
아.
지금도 있잖아요?
예, 있어요.
그, 그, 가, 가만 놔둬요.
그,
그거 왜 없어요, 그거.
그럼 국적, 아니, 그 처음에 한국 오실 때 비행기 타고 오셨겠네요?
아니요, 안 없앴어요. 그냥 놔뒀어요. 네.
와, 대박이다. 엄청 편하게 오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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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야, 아, 우, 아, 아, 우리 교회 진짜, 자,
아니, 어떻게 비행기 타고 와요? 저, 한국 올 때 비행기 타고 스르륵 온 거느냐?
예, 인천, 인천 공항.
와, 대박이다. 아니,
누구 누구 왔더라?
예?
송유리 전도사 비행기 타고 오고, 그 다음에 한 명 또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는 뭐 국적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도 돼- 들어갔다 나왔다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비행기 타고 오시면 고생 안 하셨네, 얼마?
예. 저 중국에서도 고생 안 했어요.
와. 아.
어.
이야, 정말.
아, 중,
아니, 비행기 타고 와- 오셨으면, 야, 그 국적 만들 때 돈 많이 들었지, 돈은.
국적 만들 때 그지 십만 원 들어갔죠. 중국 돈으로 십만 원.
어, 어.
그 자기 걸로 딱 만들었는 거야?
네, 내 거.
아,
그, 그래, 그, 그, 그것도 비행기 타고 왔죠.
네.
와, 그, 선, 선생님은 저기, 저, 어, 저, 저, 어, 베트남 어디에서 왔어요?
이거
저, 가- 태국?
태국 통역이죠. 저는 태국으로, 저는 중국에서 바로 태국 들어도.
어. 저분은 비행기 타고 오셨고.
네.
이거 너무 불공평하다.
진짜, <laughs> 야, 진짜 너무 불공평하다.
어?
이거, 이거 국가에 신수해야 돼, 이거.
아니, 어떻게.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신수해서 이거 무슨,
아니, 비행기 타고 오셨으면은,
아니, 저는 공무원으로 중국에서 일하면서
예.
와, 저거 공무원.
저 돈, 예, 돈,
신분, 신분이 있었으니까 공무원 됐겠지.
야,
신분이 있으니까, 신분이 있으니까.
어, 그래가 뭐 더 좀 있으니까 좀 그러니까 편하게 살다 왔죠.
와, 나 정말. 이야, 나
어, 아니, 근데 중국에는, 중국에는, 저, 저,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 살 때 몇 살 때까지 북한 살았어요?
예, 스물네 살.
아, 그러면 어떻게, 저기, 북한에서 살 때는 좀 부유했어요? 가난했어요?
가난했어요.
가난하니까 들어왔겠죠.
가난해서 이제 중국에 돈 벌러 가는 건, 예.
예, 돈 벌러 다니다가 중국에 살기 좋아가지고 그냥 안 가고 눌러 앉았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돈 보내, 돈을 고향에 이제 보내준다고, 어, 눌, 눌러 앉았는데 결국은 고향에 돈을 못 보냈어요.
그렇지, 가족들한테 돈 보내주고.
한 번도 못 보냈어요?
아, 왜요?
예, 못 보냈어요.
왜요?
아, 좀, 지, 저 앞에 평남도 쪽에 가는 힘,
아, 앞이라 그,
예.
그 좀 힘들지.
그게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아, 고향에 누구누구 계시, 누구누구 이제 돈 보내주면 누가 받아요, 고향에서는? 엄마, 아빠.
엄마 아버지 안 계시고 돌아가셨고, 어, 동생, 남동생, 예, 둘, 예.
아, 여동생, 남동생? 남동생 하, 하나 있어요, 남동생 하나? 둘.
아, 남동생, 남동생 그러면 이제 돈 보내주려고 하는데, 벌어가지고.
근데 아직, 아직 못 보내봤어요, 아직. 한국에 와서도 한번 보내려고 했는데, 그거 안까지는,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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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더라.
그래가지고.
지금 북한에 있네, 동생 둘은, 남동생 둘은.
네,
음, 마음 많이 아프시겠다. 근데 중국, 중국에, 중국에 와서 결혼을, 북한에 있을 때 결혼 안 했네, 그죠?
네,
중국에서 이제 결혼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그분하고 지금 여기 이제 남한으로 오신 거네?
네. 그분은, 저, 저 그분 안 돌아갔으면 한국에 안 왔어요.
아, 그분 사망하셨구나.
아, 교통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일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나오게 된 거예요.
예, 이러다 나오겠네. 엄마 아버지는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 몇 살 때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는 저 스물세 살 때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이제 내가 한 이천사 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때 몇 살이었나?
예. 아,
한 스물, 스, 스물아홉, 스물, 스물, 아니, 서른, 서른둘 그때.
와, 선생님, 선생님 비행기 타고 오셨다. 와, 제가 축하드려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축하드려요, 선생님.
어.
내가 드리는 거야. 와, 씨. 저, 저 뒤에 거, 꽃단 하나 주세요. 저, 저 뒤에 거 하나 주세요. 뒤에, 뒤에 거 얹혀 있는 거 하나 주세요. 빨간 거. 저것 좀 하나 주세요.
와,
하나, 하나 주세요. 이건, 이거 박학승님 드리려고 내가 갖고 왔어, 이거.
<laughs>
박학승님도, 아, 너, 아, 이렇게
와,
어제, 어제, 어제 그거예요, 그.
부, 부, 북한서, 북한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오시느냐고, 오시느냐고, 북한, 아, 너 이런 거 갖고 마음 잊으세요.
아, 아,
이 고생한 거.
이거 만드셨어요, 진짜?
어, 아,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제 만들어서, 그,
손뜨개질로
와,
요, 요거, 요거, 저, 저거, 그거 나요.
만들었어요. 와, 대박이다. 손뜨개질 잘 만들죠?
네, 엄청 잘 만드셨네요.
제가 손뜨개질을 좀 잘해요.
이거 뜨개질을 해서, 어, 어, 여자보다 낫네.
어, 손뜨개질도 잘해요, 제가. 거의,
나는 여자인데도 뜨개질 못 하는데.
아, 제, 제, 사실은 제가 한 게 아니라 제 와이프가 그걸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요.
아,
손뜨개질을 해가지고 꽃가게 납품해요.
아,
와이프가 그걸 잘 떠요. 나는 못 뜨고, <laughs> 내가.
엄청 이쁘게 뜨셨다.
예, 그런 거, 꽃, 꽃 같은 거, 꽃 같은 거 잘 떠요.
손재간이 있으시네.
손재간 좋아요. 그래서, 어, 벨소리 좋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아, 안 해요. 지금, 지금 사월 달부터 하려고요. 네, 사월 초에 제가 이제 일하려고 지금 일자리 전부 많이 들어오긴 들었는데 조금 요 달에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좀 쉬고 이제 사월 초부터 일하려고요. 정부 있어요, 일자리? 네. 네, 저 원래 입주하는 거예요. 원래 하려고. 음, 네,
저도 아까 반팔 입었다가,
네,
아, 반팔 시원해. 반팔이 내가 하나 드릴게요. 내가 시원한 거 반,
아침에 새벽,
네.
반팔이 가져왔어요. 차에.
새벽 기도할 때는 그 조금 싸, 싸늘해 보였거든.
어,
그래, 아까 책, 한참 계속 책 보고 있었어요.
어,
들어오자마자. 어, 오늘 그거 됐어요. 이거 임대아파트 계약하는 거.
아, 지금 그거 서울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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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또 저 동사무소 가서 그, 그 자동 거기를 어, 가족관계 이것도 등본 떼가지고 이제
네, 저
아,
가기 전에 야, 나 그 오늘 저기서 연락 안 왔으면 제가 못 했을 것 같아요.
알고 있어요. 평창동으로 가시는 거죠? 예, 한창동에서 한번 일했어요.
그러면 또 엘에이치 그 거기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근데 동,
아, 그렇죠.
네,
사무소에, 아니, 좀 그 아파트 단지라 관리사무소에 받치면 그들이 다 가지고 그
맞아요.
어, 어,
보내주니까 그래 불이 나게 써가지고
네.
음.
그 관리사무소 갖다 놓고 그러면 완안히 지금 기다리는.
주 육 일이에요.
<laughs>
선생님 임대 아파트 여기다 받은 거네, 부천에다가 역곡에. 처음에 와- 한국에 와가지고.
저 주
한국에서 저
어, 운이 좋았네. 그렇게 서, 여기 받기 쉽지 않은데요?
아니 근데 그 이제 하나원 있을 때 저,
예, 오, 어,
음, 조금 벌어도 그냥
저 배, 배, 바다 사람이잖아요.
어,
그리고 어디를 기억했는가 하면 창원 아니면 포항을
주말 하고 싶거든요.
예, 예,
잡았어요. 그리고 원래는 앞에 온 사람, 제가 와이프가 이렇게 됐으니까 앞에 온 사람들이 다
어,
근데 이제 지금 면접 보면 지금 일해야 되니까 사월 달에 해야 되니까 지금
보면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뭐 형님이 내, 내 앞에 있다면 그 형님, 야,
어,
가가지고 사월 달로
학수한 여기 오라 이렇게 하면
어,
적응할 수 있을까요?
형님 쪽에 가는 거고 이런데 저는 오란 사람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이들도 어리니까 만나지 못했지 해서
예, 예.
아, 그 나는 그 칠 세 애 하나 있고
이제 그 정말 그
아,
부모 주말 부부 그걸 하고 싶었었는데 미리 면접 보면 어, 그냥 해볼까
그거지. 그 포항 아니면 거기 가자 계획했지.
음, 음, 음,
해가지고 이제 내가 그거는 마음에 들었지만 내가 신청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밀양 갈까 해서 제가 밀양 박씨 돼서 밀양 갈까 하다.
음. 미, 미양가. <laughs> 밀양 막히면서 밀양 갈까 생각해서?
아 근데 밀양은 어, 밀양은 정말 이거 그 시, 시골 같더라고.
밀양? 어, 예, 밀양, 밀양 시골이죠.
어쨌든 내가 가보니까 시골인 시골이고
근데 이제 지금 면접 보면 지금
예,
그래도 지금 밀양시에
일해야 되니까 내가 주말에
예,
그래 어쨌든 그리고 있는데 이제
아니 월말에 일본
예,
하나원 그 선생님들이
여행을 또 갔다 와야 되니까.
예.
저녁에 오라더라고. 그렇게 하는데 어, 박수 선생님 어디 갈라
아,
<laughs> 그러셔요?
그래? 아, 저는 어디 포항 아니면 창원 가려고 한다.
아, 나 일본어 하나도 몰라요.
뭐 저는 뭐 누가 뭐 어디 어디가 좋은지 모르니까 저는 이
저 친구, 친구가 여행 가자 그래가지고 비행기표 다
어,
서울에 대해서는 신경 안 썼어요.
사놓고
아,
왜냐하면 뭐 우리 사람들이 인식은 서울은 평양처럼 수도에 간다는 이런
그러니까요.
음,
그런 관념이 있어서 저는 거기에 대해 전 드라마나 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신경 안 쓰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아우, 멋있네요.
평양도 여러 번 다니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가겠다 이랬지.
멋지시다.
그러니까 그런데 선생이랑 이제 쫙 지도 보던 게
네. 오, 오래 하셨네요.
음,
날로 부천 여기 가라거든.
대단하시다.
부천 가라더라. 부천은 인천하고 이 사람 뭐야
아,
아,
인천하고도 가깝고 서울하고도
아,
네.
가깝고 그다음에 여기는 회사 일자리도 많고 이러더라고.
아, 아,
그래서 부천 찍었는데 그 해, 그 기수에 나 혼자 부천 찍은 거야.
어, 일본 도쿄,
아, 운이 좋아, 운이 좋아.
그런데 또 <laughs> 이제 와서 한 육 개월은 내가 이제 그거 못, 집 못 받았거든.
일단은 도쿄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
어,
이박 삼 일.
포천 쉼터가 있었는데 집을 받았는데 글쎄 다른 사람들은 집은 저 송내 쪽에 있잖아요.
네. 투어는 아니고 그 친구랑 이렇게 투어서 가요. 그냥 친구.
예,
영구 아파트 있죠. 옛날 아파트.
예, 예, 예.
근데 저, 저 새 아파트.
어, 그 저쪽에
새 아파트.
아파트 들어오는데 새 아파트 왔어.
한 분은 일본어 할 줄
예, 예, 어, 와, 운이
그리고,
알아요.
좋다.
아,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한 분은 알고 이제 친구하고 나하고는 모르고.
역곡이 앞에 있고, 아니, 서, 이제 그 도로가 서울이잖아요. 그 우리, 이제 그 아파트 단지 앞에가 서울이거든.
예, 예, 예,
이제 우리가 이 오던 길, 그 길 있잖아요. 그.
예.
이, 이사말도 몰라요, 일본어.
그 다음에 역곡.
음, 음,
역곡에서는 바로 또 온수.
네.
어쨌든 경계잖아요, 이거.
아,
야,
그러시구나.
아, 아니 근데 선생님은 그 총무 같은 거 안 했어요?
음.
혹시 하나 그래서?
아무것도 안 했어.
근데 그 여- 여기 받은 거네?
아.
야, 진짜 운 좋았다. 서- 이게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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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운, 운이, 운이 따라지네.
<laughs> 나,
아니, 여기는 부산에
야,
야,
있는데, 음, 부산
운이 따라진다. 선생님 운이 따라진다.
또 새 집, 새 집.
친구인데 이제 한 이 년
아,
어?
정도 됐는데,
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 새 집에 새 집에다가
야,
그 가서 코로나 터져가지고 못
야, 운이 따라준다.
나 참,
그래, 그게 쉽지 않은데.
갔거든요.
그렇게 운이 운이 따라지기가 쉽지 않아요. 선생님 탈북할 때도 뭐 북송대 북송대 한 번도 안, 안 됐잖아요.
근데 비행기표 다 사놨어요, 벌써.
그게 어- 그게 얼마나
어, 미리 알아서 같이 가시는
또, 야,
얼마나 큰 운이야. 선생님 북송 한 번도 안 됐잖아.
아유, 음,
안 돼, 안 돼.
그게 얼마나 큰 행운이에요.
아.
북송되면 선생님 견디기 힘든 힘든 거 알잖아요.
음.
와,
제가 이제 북송되는 순간은 영원히, 영원히 못
자살하잖아요, 사람들 많이.
아유.
나와요.
예, 아,
왜냐,
내년에 일본 가실 때 좀 저도 데려가세요, 그러면.
이 처, 처갓집인,
<laughs>
예.
이 처가, 처가 캠 쪽에는 다 왔거든.
일본 처음 하시게 되면 같이
아, 처가 쪽에 다 와가지고,
제 혼자 안 와, 야, 나 그때 혼자다 생각했어.
가세요.
아, 처가 쪽에 다 왔는데, 선생님 이제 처가 쪽에는 저 처, 처, 이 처제 뭐 다 왔네, 그지?
응. 그래, 뭐, 동서, 뭐,
네,
동서, 남편, 어, 아, 아,
처제 남편, 뭐, 처남, 처남 가족.
네.
그러네.
아, 그쪽에 다 왔구나, 처가 쪽이.
어, 네.
아,
선생님도 결국은, 결국은 그, 그, 그 처, 처제 처가 쪽에 다 왔기 때문에 선생님도 오게 된 거지.
토요일 날 태어나면 제가 토요일은 바빠요. 그래서 토요일은 한국에서
그렇지 않으면 북한에 집에
아니,
해야 주 오일 가는 걸로 하려고
살았지 뭐, 거의.
처, 아니, 처, 난 처, 저 갈라졌잖아.
하거든요, 제가. 음,
무슨 처갓집.
예, 예.
네, 그래서 배우는 있어요, 따로.
내가 지금, 지금 처갓집, 그때 갈라, 그 상태 처갓집이라고 말하지. 그
그죠.
일요일은 교회 가거든요.
상태도 뭐 갈라지는데 뭐, 저 상관없는데.
그죠. 다, 어,
네.
그래도 감시는 그렇잖아. 또 아이들이
음,
네, 그래서 제가 주 오일
같이.
음, 음.
좀 하려고, 음, 근데 이제 일단은 제가 이제 사월 달에 좀 이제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그 탈북해서 그, 그 애기랑 같이 데리고 왔잖아요.
응,
문자
딸이, 그 첫째
응,
오면 그때 한번
딸이랑
응.
정보 들어오면 연락드릴게요.
와서 그 처음에 이제 북- 중국으로 와서 중국에서 며칠 있다가 이제 어디로 옮겼어요. 저 태국 갈, 태국으로 해서 왔잖아요.
칠월 일일 날 넘어서 칠월 오일 날부터, 칠월 오일부터 태국 들어온 게 칠월 구일 날 들어오고.
그러니까 나 그거 딱 하고 싶은데 지금 면접 보는 지금 시작해야 되니까 제가 그거를
아니, 그, 그 중국에서 이제 그쪽 태국 쭉 가다가 심양 쪽에 어떻게 해서 이제 검문 같은 거 했을 거 아니에요. 검문 같은 거 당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건 빨리 빠지는 거 알아서 좀 그게
검문, 검문 같은 거 이제 탁탁 넘기는 방법이 없더라고, 그들.
잡히진 않았어요, 한 번도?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안 잡,
가- 공안이 이렇게 신분증 달라 할 때 있었잖아요.
아니, 없었어요.
없었어요?
음,
와, 그것도 없었어요? 신분증 달라고 공안이 그러잖아요.
음,
없었어요?
공항에 우린 갈 일이 없잖아요.
네,
어, 공안이, 공안이, 예, 경찰이 검문, 검문하잖아요.
아, 공항, 그 공항 만날 일이, 만날 일이 없었는데.
버스 타고 이동할 때.
아, 근데 뭐 그들 와서 쑥 올려다보더니 뭐.
아, 딴 분들은 그게 겁나가지고 막 신분증 검사하고 그럴 때 겁나서 잡히고 이러잖아요.
아니, 그래서, 그래서 올라, 올라와서 뭐, 버스 기사로 뭐 내리라더니, 묶고 쑥쑥 가서 가더니, 버스 기사 보고.
어, 아,
네.
그럼 우리가, 제가 그때 제일 나이 있어서 총 그때 여덟 명 왔는데,
제가 면접 보고요.
아,
어,
그런, 다, 저, 한정말 모르, 모르는 사람들. 딱 한 애기 엄마가
아, 아,
근데 그거는 애가 하나라서 이제 좀
사는데 떠동떠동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아,
사람들이 많이 지금 좀 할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말해도 안 될 것 같아.
야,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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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아이들 버스는 섰어요. 그런데 다 사람들 내려 담배
예,
왜냐면 그게 이제 지금 뭐 한 열흘 정도 남겨두고 가는 게 지금 보름이잖아요.
피우고 지금 공안에 그, 그 할, 문건 뭐 할 때 공안차에 석 대가 왔어.
보름 동안이 그, 그새 면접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 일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보니까 애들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아, 그, 그, 그러니까 사람들, 사람들 북송이 제일 힘들었어요. 북송이 보면. 북송 잡혀가지고 북송되는 경우가
조금 벌어도 애 하나 있고 이렇게
조금 이따 이, 이, 이 전화 전화
남한 오다가. 예,
그거를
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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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호하거든요. 조금 벌어도.
아, 선생님 그래도 행운이다, 행운이다, 행운이다.
네. 응. 그렇죠.
야, 세 시간 있었는데 그, 그 장소에
그러니까요.
음,
마지막에 그 다 사람들 내린 거야.
예, 칠성이니까 바쁘고.
도망칠 기는 얼마든지 있단 말이야. 도망친 뭐 옆으로 그- 옆에 가면 도망친 거지.
그렇지요.
그래서 차장한테 가서 너 야 가서 말해라.
이 남자고 여자하고 다
어,
물어보라.
똑같이에요.
우리
근데
어,
도망치라. 다 다른 데
제가 보니까
어,
숨으라는 거나.
애들 많이 봐봤잖아요.
어,
아 있으라 있으라 그런다는 거야.
애들은 어떻게 해주는가에 따라서 다
어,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그 경찰차에 가서 뭐라 뭐라 들어가던 게 뒷주머니 쑥 두지네.
따라오더라고. 우리는 진짜 애들한테는 그냥 사랑만 주면 그냥
그래서 아 돈 꺼내는
어,
음, 근데 지금 내가 지금 보름이나 그래가지고 한 열흘 정도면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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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모네다. 근데 아니 그냥 들어가서 뭐라 뭐라 하던 게 뭐 이제 돈을 꺼냈거든. 돈
음, 음,
사모님한테 좀 해보겠는데 너무
던져준 것 같아.
음.
그럼 뭐 좀 이따 문건 또 찾아가고 오는 거야. 가자.
아,
네,
그래 왔어. 그게 제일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는데,
아, 아. 그렇죠.
아,
어,
그래서 그래, 그래서 쉽게 넘어왔지.
네,
어.
네, 아마 그러실걸요.
아유, 북송만 안 됐으면은 진짜 뭐 행운이 행운. 그죠?
그, 그렇지.
다 북송돼서 그게
그러니까는,
그
힘들죠.
아, 그래. 그런데 중국에서 제일 그, 제일 무서운 건 중국이잖아요.
육육삼은 한 팔, 구 년 됐고요. 어, 팔, 구 년
그래서 잡히잖아요.
그렇죠. 무섭죠.
거야.
중국어 잡힌다 북송되면 북송이니까.
근데 어떻게, 한, 아, 잠깐만.
간병도 했었고 가사도우미도 했었고,
네.
음.
씨.
애, 애 쌍둥이, 세 쌍둥이 법원 경력이고, 어, 세 쌍둥이 하고 이제 그리고 애들 둘도 둘 많이 그래서 이번에는 좀 편하게 좀
여보세요? 아, 야, 아까 관리사무소 갔댔어. 그, 관리, 그, 올해 그 뭐야, 뭐야. 그, 재계약, 아, 재, 재계약이야? 어.
재계약, 재계약.
그때까지
예.
그거 이제 전화기 놓고 가고 또 그 전화 왔어.
애들 뭐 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 전화 왔는데 뭐 또 전화, 아, 뭐, 오늘도 그 하는 모래다가. 아, 지금 충주 가는 길이다.
음, 신생아도 괜찮아요. 신생아도 안 봐봤는데 지금 제가 이제 그 베이비시터 그 자격증 그거 이제 따려고 하거든요.
이게 저, 아유, 어쩌다 보시 우리 남한 형님 좀 자기 집에 가보자고.
베이비시터하고 산후도우미 그거 이제 예, 산후도우미 그거를 이제 아직은 안 땄어요.
어, 차는 집에 있다고 차는. 아, 내일 올라와. 왜, 왜?
지금 뭐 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자격증. 그래서 그거는 좀,
<laughs> 야, 내 월, 야, 저, 어제, 어제 했잖아.
예, 좀 공부하는 게 좀 욕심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거 이제 다음에 따면 그때는 한번 내가.
아, 이래 보고 다, 보고 다시 할게, 이제. <laughs> 어, 야, 이거, 거기에 가니까 뭐라 줄 알아? 근데, 그, 이놈 박학수 없으면 이게 안